네, 님들 반갑습니다. 네, 저는 파닥과 VTV의 파닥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영상 찍어 보니까 한 달 전이라 써있었으니까 한 달 만에 영상 올리는 것 같은데, 제가 핸드폰이 고장났었는데, 그거를 고치는 데가 한 달이 걸렸어요. 그래서 지금 제 한 달 동안 고치고 제 지금 손 안에 핸드폰이 들어왔습니다. 한 달 동안 영상 못 올리게 된 점에 대해서 정말 죄송합니다. 네, 그리고 제가 한 달 동안 논 건 아니에요. 그 설날 때 아는 형님에서 민경훈, 김희철이 이제 후유증이라는 곡을 이제 불렀어요. 그 곡을 제가 한 달 동안 연습을 했고, 웬만큼은 좀 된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한 달 동안 연습해서 부르는 거니까 그래도 잘 못 불러도 재미있게 들어주시고, 아, 맞다. 렉 문제는 어떻게 해결될 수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와이파이도 그렇고 그런 거가 잘 안 되니까 그런 것들은 좀 잘 님들이 이해해주세요. 네. 재미있게 들어주세요. 꽃이 피어날 땐 알지 못했어. 이젠 그리워 봄을 기다리죠. 깊이 새겨졌던 너의 각인들 지울 수가 없어서 아픔까지 선명해. 끝없이 방황했던 그때 난 알지 못했죠. Oh, goodbye, long goodbye. 사랑할수록 아픈 사람만 더욱 짙어진 그리움 끝없이 나를 괴롭히는데 워워워 비워내도 내겐 버거운 이별인가 봐. 겁이 나.
아픈 마음 들킬까 가슴을 여며 기억을 지워 널 잊을 수 있길. 왜 이리 모질게 했는지 몰라. 깊이 남은 시간 잔인하게 선명해. 오, 끝없이 헤매었던 그때 나 미처 몰랐죠. 이젠 겁이 나. Oh, goodbye, long goodbye. 사랑할수록 아픈 사람만 더욱 짙어진 그리움 끝없이 나를 괴롭히는데. 워워워 내 곁에서 머물던 시간 아직까지 향기가 남아 깊이 베어버린 사랑아. 아, 방금 목이 안 올라가서 죄송합니다. 꽃이 떨어지나 봐. Oh, bye, long goodbye. 보낼 수밖에 없는 사람아 더욱 짙어진 그리움 끝없이 나를 꼽힌데도 long goodbye, 오, long goodbye, long goodbye. 와, 어떠셨나요? 그래도 좀 잘 부른 것 같죠? 네, 여러분들 잘 불렀다고 생각하시고 재미있게 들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여러분, 그럼 저는 다음에 재밌는 컨텐츠, 재밌는 마술 방송, 재밌는 음악 방송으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